그럼 근데 어쩌면 여기는 펭귄이 사는 곳이니 어쩌면은 뽀로로랑 패티가 여기 있는 걸지도. 그럼 펭귄아, 그럼 나보다 나이도 어려 보이는 게 나한테 반말을? 그럼 그건 됐고, 그럼 난 공룡이다. 그럼 배고프면 너 잡아먹을지도 모른다. 그럼 죄송합니다, 공룡님. 아니, 무엇을 원하시는가요? 그럼 여기는 뭐 하는 곳이냐? 그럼 여기는 펭귄 빌리지입니다. 그럼 여기 주민들 중에 뽀로로랑 패티라는 주민도 있냐? 그럼 그건 당연하죠. 여기에는 두 개의 집이 있는데 그 두 개의 집에 나눠서 산답니다. 그럼 한번 불러달라. 그럼 알았습니다. 잠시만요. 뽀로로씨, 패티씨 나오세요. 빰빰빰. 소장님 왜 부르세요? 아, 그게 이 크롱이라는 공룡께서 오셔가지고 당신들을 찾으시는데요. 크롱? 너네 여기 있었냐, 크롱? 왜 여기 있었냐, 크롱? 야, 너야말로 어떻게 여기에 왔어? 우린 괴물에 먹혔어! 크롱. 엄청난 사고다, 크롱. 크롱, 아무래도 여기, 크롱. 여기 아무래도 얼었는데 딱딱하게 언 것 같진 않고. 크롱! 살려달라.
그럼 펭귄 빌리지라고 해놓고서는 그럼 이렇게 허술해가지고 펭귄 살겠냐 그럼. 펭귄도 죽겠다 그럼. 어휴 그러게. 심지어 우리가 물어줘야 되는 재건축을 우리가 해줘야 된다니. 그럼 저 건설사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그러니까 얼음이 허술했던 것뿐인데 아무튼간에 우리의 집이 없어지면 붕괴되면서 우리는 이제 집이 없는 노숙자가 되었어. 노숙자 맞나? 삐용. 그럼. 자, 그나저나. 야, 그나저나 어디서 페파가 포비가 어느 자택, 어느 주택에서 산다던데 2층 집에서 한번 가볼까? 그럼 좋은 생각이다. 그럼 포비 집에서 얹혀 사는 거다. 그럼. 좋은 생각이야. 그럼 너 똑똑하다. 그럼 난 똑똑한 공룡이다. 그럼 가보자. 그럼 가보자. 아! 야, 얘들아 같이 가지. 아, 진짜 그렇다니까 그러네. 진짜야. 끝까지 안 믿기 있어 없어. 끝까지 믿기 있어 없어. 저 나쁜 녀석. 야, 나 기분 상했어. 우리 절규야. 에휴, 진짜. 마직 포비. 포비 물범. 쓱. 쓱. 다들 이리 와봐. 꿀꺽. 야, 너네. 너네 이리로 들어와봐. 이리로 들어와봐. 싫어요. 싫어요. 살려줘. 누가 우리 좀 살려줘. 누가 우리 좀 살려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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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떡해. 오, 오. 오. 아빠 잘못했어요. 오. 아빠 잘못했어요. 오. 야, 너네가 그러고도 친구야. 어? 어? 너네가 그러고도 친구냐니까. 어? 어? 그럼 여긴가 본데, 그럼? 그러게. 그럼. 그럼 아까 복수하는 거냐, 그럼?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잘 들어봐. 그럼?
오, 아빠 잘못했어요. 야, 너네가 그러고도 친구야.
응.
어, 잘못했어요.
오, 아무래도
오, 칫. 아, 진짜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난 용서 못해. 너네 오늘 받자고 난 줄 알아.
아무래도 포비랑 어떤 물개가 혼나고 있는 것 같은데?
너네 오늘 가면 안 돼. 오, 나 죽었어. 살려줘. 누가 나를 구해주세요.
그러게.
우리 아빠가 이상해졌어요.
안 그러면 이런 소리가 들릴 리가 없지.
야, 내가 너를 어떻게 알아? 저런데 넌 그렇게 말하니?
그러게나 말이다, 그럼. 또 뭘 잘못해가지고 저렇게 혼나는 거냐, 그럼.
살려줘.
그럼 포비 또 너 뭘 잘못해가지고 그렇게 너 혼나고 있냐, 그럼. 그럼 왜 먼지가. 그럼 아까 전에 펭귄 빌리지 붕괴됐을 때 그럼 구석으로 떨어졌다가 먼지 묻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다, 그럼. 그래도 깨끗해졌다, 그럼. 아무튼 그럼 포비 너 또 뭘 잘못해가지고, 너 또 뭐 잘못해가지고 그러냐, 그럼. 잠깐만, 이 목소리, 크롱! 이 목소리, 크롱? 어? 야, 뽀로로 너 목소리 연기 진짜 잘한다. 어떻게 크롱 목소리 그렇게 현실적으로 냈어? 야, 그거 크롱이 말한 거거든? 크롱이 어디 있는데? 너 밑에. 띵. 크롱 여기 있었구나. 너 왜 넘어져 있어? 넘어지면 재밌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아파 보이는데. 아! 야, 누가 또 때린 거야? 그러게 얘가 때린 건가? 반갑대. 도망가! 근데 너 왜 그렇게 아까 전에 혼났냐, 그럼? 혼낼 이유가 없는데, 그럼. 그러게 나 왜 혼났지? 저분 누구지? 그럼 네 아빠잖냐, 그럼. 내 아빠라고? 야, 네 아빠잖아. 넌 네 아빠도 기억 못하냐? 죄송해요. 그거 도망가야 돼. 오, 오. 아휴, 포비. 포비, 아휴, 정말, 왜. 포비, 내가 오늘은 용서해줄 테니, 일로 와. 어디 도망가지 말고. 쓱, 근데 물개는 어디, 근데 걔는 어디 갔냐? 뭉크는? 뭉크는 자기 집으로 들어갔는데. 그 녀석은 용서받을 생각도 안 하고 도망만 갔군. 아무튼 간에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래, 그래야지. 포비가 기특해졌구나. 자, 네 친구들인가 봐. 네. 얘들아, 이거 너네 근데 어떻게 이 세상에 온 거야? 난 이거 너네 어떻게 이 세상에 온 거야? 그럼 괴물한테 먹혀가지고 왔지. 그럼 어떻게 했냐, 그럼. 그러게, 우리 차 타고 가가지고 편의점 갔다 올까? 그럼 좋다, 그럼. 근데 차도 있냐, 그럼? 당연하지. 여기 소방차긴 하지만 우리 아빠 차야. 근데 이 게임 세상에서는 몇 살이든 운전할 수 있어가지고 나도 이렇게 운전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럼. 살아, 살아. 야, 포비, 그냥 걸어가는 게 낫겠어. 차가 너무 작아. 그래서 차 폐차시켰어. 삐용. 야, 그렇게 어떻게 순식간에 폐차를 했대? 근데 뽀로로 너, 야, 너 어디 보고 있는 거야? 편의점 여기서 가까우니까 걸어서 가자고. 그래, 날라라 날라. 얘들아, 여기야, 여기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24시간 편의점인데 완전 좋음. 나 왔다. 잠깐만, 근데 야, 뭉크 너 왜 여기 있냐? 뭉크야, 너 왜 여기 있어? 쓱. 들어봐야 되겠다.
오, 알았어. 아, 근데 뭉크가 누구야? 뭉크는 이 게임 세상에서 내 동생인데, 아빠가 무서워가지고 여기로 도망갔대. 삐용. 세상에 아빠가 얼마나 엄격하시면은. 아무튼 편의점 들어가서 뭐라도 사 먹자고. 내가 오늘은 쏠게. 콜라 사올게. 웬일이래? 얘들아, 나 왔어. 콜라가 비싸가지고, 콜라가 품절돼가지고 못 사왔어. 그럼 콜라 품절됐으면 다른 주스라도 야구르트라도 사오지. 그럼 왜 아무것도 안 사냐 그럼. 나 사실 콜라 4개 살 돈은 없었어. 삐용. 그럼 왜 근데 아까 사줄 것 같이 얘기했냐 그럼. 짜증난다 그럼. 그건 어쩔 수 없었단 말이야. 그나저나, 그래. 어? 그래, 좋아. 근데 뭔가 몸에 이상한 느낌이 들지 않아? 그럼 나도 그런다. 그럼 나도. 한편 현실 세상에서. 아, 뽀로로 친구들이 어디 갔죠? 구독자분들은 아시나요? 아, 뽀로로 친구들이 어디 갔을까? 어? 얜 누구지? 스튜디오에서 처음 보는 앤데? 넌 누구니? 아, 물지마! 오! 그럼 왜 손가락 하나가 저렇게 움직이냐, 그럼? 그러게 괴물한테 커럭온 손가락도 먹힌 거 아니야? 뭐, 너희들은 누구니? 한편, 현실 세상에서. 어, 기분이 이상해. 오, 죽을 것 같아. 기분이 이상해. 오, 죽어. 오. 그럼 나도 이상하다, 그럼. 오, 붕. 그럼. 여기가 어디지? 뽀로로는 현실 세계로 돌아왔다. 그럼 더빙이 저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럼 여기 현실 세계인가 보다. 그럼. 어, 진짜? 오, 진짜야? 그럼 진짜 같다. 그럼. 근데 그 괴물한테 먹힌 사람들도 뭐 있고 포켓몬도 있네. 쟤들은 기절했네. 잠깐만. 저 아빠? 아빠 왜 여기 계세요? 아빠, 잠깐만. 아빠 왜 여기 계세요? 아빠! 아빠 정신 차리세요, 아빠! 그렇게 뽀로로의 아빠는 돌아가셨다고 한다. 아니야, 우리 아빠 안 돌아가셨어!